Check.
안녕하세요. 김씨네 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세안밴드, 세안밴드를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간단해요. 이거는 고무줄, 머리 사이즈 본인 쓰는 고무줄에 맞춰서 잘라주시고요. 이제 수건은 저희는 이제 좀 헤어밴드를 넓게 하기 위해서 고무줄보다 좀 넓게, 고무줄에 한 두 배 반 정도. 헤어밴드 여기 어, 머리가 뭐 특별하게 크거나 이러지 않으신 분은 이 기장이 우리 일반 쓰는 수건 길이 정도 돼요. 쓰시는 분 머리 사이즈에 맞춰서 어, 이 길이를 보통 모르신다면 그냥 수건 한 장 길이에 여기 끝에 시접 잘라낼 거고요. 요 정도 한 반 조금 고무줄이 약간 더 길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고 여기 양쪽에 두꺼운 부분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어, 고무줄은 올이 풀리기 때문에 불로 살짝 지져주세요. 고정을 시켜도 그래도 살짝 이렇게 한 번만 지져주시고요. 이쪽에 부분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반 접은 상태에서 고무줄을 한쪽면만 박음질을 할 거예요. 근데 한쪽면만 박음질을 하는데 어, 저희는 이제 길게 해가지고 연결할 거라 한쪽에만 이렇게 눌러서 시접을 한번 접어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반 접은 상태에서 고무줄을 여기 중간에 넣어서 약간 올라가야 되겠지요. 이쪽에 여기에 넓이보다 약간 올라가야 돼요. 여기 창틀 이제 낼 거라 약간만 올려서 옆으로 나가지 않게 고무줄을 원단의 반만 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제 한 번만 더 박음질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고무줄을 저희가 두 번 박음질을 했어요. 그럼 이쪽 면, 밑면에 했으면 여기를 이렇게 피셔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고정을 이렇게 시켜주시고 박은 상태에서 고무줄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원단을 거꾸로 접어주세요. 겉과 겉길이. 이 길이 기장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 길이를 박음질을 할 거예요. 여기를 최대한 야치 박음질을 하시되 이거 길게 이쪽서부터 쭉 박음질을 해주세요. 길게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을 했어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뒤집었어요. 이렇게 뒤집으면 이쪽에 아까 반쪽 박은 부분과 여기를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쪽 반대에도 고무줄에 어, 당기면 이렇게 해놓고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끝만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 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쪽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원형을 만들어 주세요. 원형을 만드셔서 여기를 그냥 이렇게 박음질을 하면 어 이게 타올이라 풀려요. 안 그러면 오바를 치셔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오바 없으신 분들을 생각을 해서 한쪽에 눌러서 박음질을 했어요. 접어서. 그래서 얘를 이쪽 끝을 여기다 살짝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셔서 여기를 누를 거예요. 이렇게 넣으셔서 여기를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이 넓이가 이쪽과 이쪽이 똑같기 때문에 이쪽이 약간 주름이 갈 거예요. 그래도 그냥 일단 그게 저희가 리본을 달 거라 팜프라치가 되니까 그냥 안에만 넣어서 박음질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주름이 이제 한쪽으로 다 쏠리잖아요. 그러면은 주름을 골고루 이렇게 나눠주세요. 중간선에 여기가 고무줄을 한번 눌러서 박음질을 할 거예요. 눌러서 박음질을 하는데 이 넓이 중간에서 고무줄을 중간에 잘 넣으셔서 주름이 골고루 갈 수 있게 골고루 갈 수 있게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는데 여기 중간에 아까 연결 부분 여기다가 이제 리본을 달아줄 거예요. 이제 리본을 만들 건데 어, 리본 사이즈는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리본을 약간 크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어, 리본 사이즈는 본인 이제 여기 사이즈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르시고 리본 중간에 묶을 이렇게 사이즈 적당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리본은 반 이렇게 반 접으시고 이렇게 반 접으시고 이렇게 하는데, 일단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길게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해서 창틀을 내줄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창틀을 이렇게 내주세요. 이렇게 내주시고 창틀을 내신 거를 이렇게 됐던 거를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중심이 이렇게 되게. 그래서 이 부분을 양쪽에 길게 박음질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창틀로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부분은 창틀을 이렇게 미싱으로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거 이제 이 부분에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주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쌀 건데 이 양쪽에 양쪽에 이렇게 해서 눌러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시고 여기는 이제 올이 풀리니까 이게 여기서 이렇게 주름을 잡으셔서 리본을 최대한 여기를 주름을 좀 많이 이렇게 잡아주세요. 양쪽으로 이렇게 퍼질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거를 이렇게 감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감쌀 건데 이쪽이 올이 풀리잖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말아 넣으셔서 최대한 꽉 타이트하게 이렇게 해서 미싱으로 살짝 찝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리본을 손으로 이렇게 좀 이쁘게 만져주세요. 이렇게 만져주시고 이 부분을 여기다가 이렇게 달 거예요. 달 건데 이게 너무 넓어서 보기 싫으니까 얘를 안쪽으로 하면 머리 배겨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겉으로 리본을 달 거기 때문에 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원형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를 미싱으로 살짝 찝어주세요. 그냥 살짝만 찝으시면 돼요. 이렇게 되게. 지금 두껍잖아요. 이게 몇 겹이 되다 보니까 실로 살짝 뜰 거예요. 이렇게 살짝 된 상태에서 바늘로 여기 두꺼운 부분을 살짝 떠주세요. 이렇게 리본을 이거는 고정만 시켜주는 거니까 여기가 두꺼운 부분이 다 모여서 미싱으로 하면 너무 두꺼워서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만 떠주세요. 리본을 고정만 시키는 거니까. 이렇게 살짝 걸쳐서 바늘을 이쪽 밑으로 살짝 넘겨서 넘겨서 이쪽에도 살짝만 떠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쳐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어요.